14기 정기총회를 개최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오종수 감사님의 감사 보고가 있으시겠습니다.
회계 감사 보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감사는 22년 12월 9일 12시부터 14시까지 김길호 회장님, 그리고 저 박상규 총무국장, 정희옥 재무국장 4명으로 감사를 하였습니다. 감사 방법은 재무국장이 제출한 원후회비 수입 내역서와 지출 내역서를 제출받아 상세 내역과 지출 증빙을 확인하는 것으로 진행하였습니다. 감사 결과 원후회비 수입 내역과 지출액에 대한 증빙이 일치합니다. 이로써 회계감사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 보고가 끝났고요. 다음은 이제 총회 안건 상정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회장님께서 제1호 의안부터 안건 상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유를 보시다시피 저 이란에 14기 부회장, 회장님 추천을 좀 해주세요.
예, 회장님 추천.
네.
예, 김진배 회장님을 추천합니다.
또 다른 추천하실 분 계십니까?
동의합니다.
그러면은 모두 동의한 걸로 알고 이 안건은 통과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2안을 보시면은 우리 탈회 회원들이 있어요. 그분들이 이제 또 내년까지 계속 이어서 갈 수는 없을 것 같아서 이 탈회 안건을 좀 확정권을 드리는데 여기에 좀 동의를 하신지 아니면 계속 같이 가야 하는지 의견을 좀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관련 규정은 본회 회칙 제5조 구성에서 본회 회원은 경기동부 CEO아카데미 과정 14기 입학생으로서 정기 회비를 납부한 자로 합니다. 그래서 의결 주문에 김주연
통과한 걸로 하겠습니다. 제3안 회칙 개정 안건이 있는데 제11조 이 조직도 수정에 대해서 우리 이제 집행부에서 이 부분을 어떻게 설명을 다 드려야 되나요?
이 부분은요, 조직도 수정안입니다.
네.
그래서 관련 규정은 본회 회칙 제11조 조직도 수정입니다. 기존 총 51명에서 제2호 의안 5분이 탈퇴 확정이 돼서 현재 총 46명으로 조직도를 변경하고자 합니다.
그대로 받기로 동의합니다.
네, 이의 있습니까? 네, 그러면은 3안도 통과된 걸로 하겠습니다.
네, 3부 의안 중에서 뒷장에 이제 그 다음 회칙 변경 두 번째 안입니다. 감사 임명의 건입니다. 임원 중 감사 임명에 관한 단서조항을 신설하고자 합니다. 관련 규정은 본회 회칙 제12조 임기 및 선출 제2항 이 임원은 회장의 추천과 회원의 동의로 선출한다. 단 감사는 선출하지 아니하고 전전 회장을 임명하기로 한다로 이렇게 회칙 변경을 한 건입니다.
그대로 받기로 동의합니다.
네, 모두 동의하십니까? 네. 그 다음에 15조 제정 이성입니다.
네, 다음 의결 중은 정기회비 및 임원 분담금 확정의 건입니다. 본회의 재정에 관한 정기회비 및 임원 분담금을 확정하고자 합니다. 관련 규정은 본회 회칙 제15조 제정 1항 3항입니다. 1. 정기회비 회장은 300만 원, 수석부회장 150, 감사 100, 부회장 100, 국장 30, 부국장 20만 원 이렇게 개정을 하고자 합니다.
어떻게 또 다른 안건이 있습니까? 네, 그럼 19조 제정도 통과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럼 5가지 지금 총회 안건에 대해서 모두 이제 원안 확정이 되어서 그 부분 말씀드리고요. 회장님의 폐회 선언이 있으시겠습니다.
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정기총회를 폐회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고요. 2부 이침은 행사는 잠깐 5분만 정회를 하고 바로 뒤에 이제 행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경기도 동부상공회의소 14기 바로 이하의식은 생략하겠습니다. 자리에 앉아주십시오. 우선 경기동부상공회의소 문한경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경기동부상공회의소 조현우 사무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경기동부 CEO아카데미 총원회의 이영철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총원회의 김석환 사무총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다음에 총원회의 공명자 홍보 총원 저희 문한경 회장님께서 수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상자는 김길호 회장님 앞으로 좀 나와주세요.
표창장 주식회사 쌍마기계 대표이사 김길호. 귀하는 평소 투철한 사명감과 봉사정신으로 경기동부 상공회의소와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하였고 특히 경기동부 CEO아카데미 14기 원우회 활성화에 지대한 공헌을 하였기에 이 표창장을 드립니다. 2022년 12월 13일 경기동부 상공회의소 회장 문한경. 촬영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찍겠습니다.
홍보국장, 재무국장, 경주국장, 문화체육국장. 귀하께서는 경기동부 CEO아카데미 14기 홍보국장으로서 재임 중 본회 발전 및 회원 상호 간의 친목을 위하여 헌신적인 노력을 기하신 공이 지대하므로 깊은 감사를 드리며 앞날의 무궁한 발전과 행운을 기원하며 이 공로패를 드립니다. 2022년 12월 13일 경기동부 CEO아카데미 2대 회장 김길호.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셋.
이렇게 추운 날씨에 바쁘신 와중에도 이취임식에 참석해 주신 내 귀빈 여러분 그리고 원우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한 해를 보내는 이 시점에서 많은 생각도 들고 또한 감회도 새롭습니다. 취임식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취임식을 한다고 하니 세월은 유수와 같이 빠르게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재임 기간 동안 회원 여러분들의 아낌없는 성원과 배려 속에 무사히 임기를 마치게 되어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가을이 되면 오곡백과가 무르익어가듯이 과일도 향기를 품어냅니다. 14기 원우회도 시간이 지나면서 더욱 향긋한 향기를 내는 과일처럼 상호간 존중하며 더욱 발전하는 CEO 단체가 되길 바라며 저와 함께 고생해 주신 임원 여러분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 지금의 경영 환경은 미래를 예측할 수 없이 혼돈 속으로 빠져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한 시장은 우리에게 지속적인 변화와 혁신을 요구하며 산업 패러다임이 급변에 따른 창의적인 사고와 역량이 필요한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진두지휘를 하는 원우회 회원 여러분께서도 어려운 시기에 긍정적인 마인드로 우리 지역 경제 활성화와 회원 간의 친선 도모와 정보 교류를 활용하여 시장 동향 및 정보, 진출 전략 등 서로 의견 교환으로 어려움을 타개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리고 새로운 임원진에게도 보다 많은 성원과 애정을 보내주시길 부탁드리며 14기 CEO 여러분, 며칠 남지 않는 임인년 잘 마무리하시고 가정의 행복과 행운이 함께하시고 사업장이 더욱 번창하시길 기원합니다. 더 큰 성공으로 도약하기 위해서는 전 회원이 건강하고 행복해져야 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로 저는 회장에서 물러납니다만 앞으로 그 누구보다 원우회 활동에 매진하여 회원 여러분 곁에 매진하는 회원으로 여러분 곁에 항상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임사를 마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기수기가 전달될 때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취임 회장님의 위촉패 수여가 있겠습니다. 김길호 회장님, 네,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위촉패 진광테크 회장 김진배 귀하를 경기동부 CEO아카데미 14기 회장으로 위촉합니다. 2022년 12월 13일 경기동부 CEO아카데미 14기 원우회. 찍어주시는.
멋있다.
사진 한번 더 찍어주세요. 공로패 주식회사 쌍마기계 회장 김길호 귀하께서는 경기동부 CEO아카데미 14기 원우회 제2대 회장으로서 본회의 발전과 회원 상호 간 우호 증진에 이바지한 공이 지대하므로 원우 모두의 뜻을 모아 이 패를 드립니다. 2022년 12월 13일 경기동부 CEO아카데미 14기 원우회.
부상입니다. 부상.
예, 다음은 황금열쇠 가묵금입니다. 예. 부회장님, 김진경 부회장님, 김영훈 부회장님, 최희만 부회장님, 김승 부회장님, 오종수 감사님, 이솔세무회계사 대표 김학인, 귀하께서의 발전과 회원상호간 우호 증진에 이바지한 공이 지대함으로 원우 모두의 뜻을 모아 이 장을 드립니다. 2022년 12월 13일 경기동부 CEO아카데미 14기 원우 일동.
빨리 이쪽으로 오시죠. 양쪽으로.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경조국장 최영길, 경제부국장 민경준, 문체국장 한대석, 문체부국장 이준혁, 홍보국장 김용실, 문체부국장 이종규, 재무국장 정희호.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주식회사 그린환경 대표 최영길, 귀하께서는 경기동부 CEO아카데미 14기원의 제1회 경조국장으로서 본회의 발전과 회원상호간 우호 증진에 이바지한 공이 지대함으로 원우 모두의 뜻을 모아 이 장을 드립니다. 2022년 12월 13일 경기동부 CEO아카데미 14기 원우 일동. 위촉회 주식회사 유로페 수석부회장 박문순, 귀하를 경기동부 CEO아카데미 14기 수석부회장으로 위촉합니다. 2022년 12월 13일 경기동부 CEO아카데미 14기 회장 김진배.
강렬 귀하를 경기동부 CEO아카데미 14기 감사로 위촉합니다. 2022년 12월 13일 경기동부 CEO아카데미 14기 회장 김진배. 네, 다음은 문화체육국장 호랭이 떡방 대표 노현기 귀하를 경기동부 CEO아카데미 14기 문화체육국장으로 위촉합니다. 2022년 12월 13일 경기동부 CEO아카데미 14기 회장 김진배.
하나, 둘, 셋.
네, 다음은 이제 회장님 들어가시면 안 돼요. 네, 위촉회까지 마쳤고요. 다음은 차기 3대 회장이신 김진배 회장님의 취임사가 있으시겠습니다. 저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기 14기 차기회장 김진배입니다. 날씨도 별로 안 좋고 그런데 많은 임원들 이렇게 참석해 주시고 내외 귀빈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보고 뭐 취임사를 뭐 근사하게 준비하라 그랬는데 뭐 준비를 안 했어요. 제가 일부러. 초대 회장이신 유광열 회장님, 2대 회장이신 김길호 회장님이 너무 잘 이끌어 주셔서 그 선대 회장님들의 누가 되지 않도록 제가 14기를 열심히 한번 이끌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는 축사를 두 분을 모시겠습니다. 먼저 경기도
2기 집행부 김길호 회장님 이하 임원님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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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드립니다. 14기를 잘 이끌어 주셔서 제가 더불어서 얹혀서 갑니다. 특별히 뭐 2기에서 지금 바뀐 분 몇몇 분만 계세요. 그래서 호명하신 분들은 좀 앞으로 나와주세요. 먼저 수석부회장님의 박문순 대표님, 감사님의 유광열 대표님, 부회장 김승 대표님, 부회장 김영훈 대표님, 부회장 김진겸 대표님, 부회장 김학인 대표님, 부회장 김행심 대표님, 박무수님, 부회장 최희만 대표님, 또 한 분이 계신데 오늘 부득이 참석을 못하셨어요. 부회장 황금석 대표님이십니다. 일단 여기 수석
그리고 2대 회장님까지 수고들 많으셨고 또 이제 3대를 시작하게 되는 우리 또 김진배 회장님도 열심히 할 것이고 저희 집행부 모든 분들이 힘을 하나로 모아가지고 뒷바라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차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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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례. 재무국 정희옥 대표님, 경조국 최영길 대표님, 부국장 민경준 대표님, 문화체육국 국장 노현기 대표님, 부국장 이준혁 대표님, 홍보국 국장 김용실 대표님입니다. 나오세요. 여기는 우리 박상규 총무국장님에서 대신하겠습니다.
예. 제가 2대 집행부와 지금 이제 3대 집행부 지금 연임 초심을 잃지 않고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사랑합니다. 눌러주세요.